안녕하세요, 준호쌤.
안녕하십니까.
근데 이게 지금 뭐 문제가 생겼다며요. 누구 거예요?
네, 문제가 지금 21기에 김인재.
네. 김인재.
네.
네, 어떤 문제가 생긴 거예요?
그 충전하는 포트가 안에 그 조그맣게 쇠로 되어 연결되어 있는 부분에서 충전을 하는데 그게 안쪽으로 떨어져 나가면서 충전이 안 되는 상황.
아, 그랬구나. 충전, 그렇네. 아하. 그럼 이제 AS를 맡겨야 되잖아요.
그렇습니다.
그럼 한국을 보내야 되네?
네.
이럴 경우는 어떻게 해요?
보통은 이제 오쌤이 계시면 오쌤 편에 수리를 맡겨서 보내고 한국에.
어, 어, 어. 제가 수리하는 건 아니고 제가 갖고 이제 김민재 엄마한테 보내야죠.
아니, 예,
한국에 가서.
그렇죠.
그러니까 인편으로 한국으로 보내고, 그럼 민재가 당분간 그 전자사전이 없으면 어떻게 살아요?
네. 그 사이에는 저희 이제 OSS에서 여분의 전자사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 6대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.
몇 대나 갖고 있어요? 6대. 그러니까 대여용 쉽게 얘기하면은 전자사전이 있는 거네요.
그쵸. 네.
이게 이제 그 중에 하나입니까?
그 중에 하나입니다.
써있네. OSS 대여용 넘버 6번, 샤프.
대용.
네. 그렇구나. 그럼 이거를 이제 대여를 하면은, deposit을 한다며요.
그렇습니다.
네.
가져갈 때마다 50불 deposit을 하시고
50불 deposit 해놓고, 네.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수리해갖고 오면 다시 자기 거 주고, 이거는 이제 다시 회수하고.
오면 이전할 때 회수하고 다시 돌려드리고
그렇군요. 예. 임시로 이렇게 대여. 제가 올 때마다 전자사전을 몇 개씩 들고 옵니다. 그러니까 부모님이 AS 맡긴 거.
그런 경우 비일비재하니까요.
비일비재 하니까요. 예, 그래도 이렇게 이제 또 대여용 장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라도, 왜 전자사전은 이게 이제 제일 많이 이제 OSS에서 아이들이 사용하는 건데, 이게 Basic, EduDic 7 Basic. 그래서 인터넷이 되지 않는 거.
인터넷 되지 않는 모델.
인터넷이 되지 않는 걸로 꼭 보내주셔야지 되고요. 예, 수리, 이게 전자사전은 택배로 보낼 수가 없는 품목이에요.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 거는 택배로 못 보내거든요.
그렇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쌤께 부탁을 <laughs>
예. 그래서 제가 올 때 꼭 몇 대씩 들고 옵니다. 수리된 거를. 그렇습니다. 이렇게 대여해서 아이들이 사용할 수 있게는 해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. 예, 민지 엄마, 제가 이거 갈 때 갖고 갈게요.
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